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 세계적인 확산으로 인해 지구촌이 공포에 빠졌다. 세계보건기구의 팬데믹, 세계적 유형, 선언과 예측할 수 없는 미래 때문에 모든 이들이 느끼는 공포심은 배가 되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를 빠르게 잠식해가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이겨내는 법에 관해 알아보자. 이러한 이유로 인해 많은 나라가 전국 봉쇄령 등 강력한 조처를 내리며 확산 방지에 힘쓰고 있다. 비록 면역력이 강한 젊은이들에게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바이러스지만 노인과 같은 취약계층에게는 매우 치명적일 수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이겨내는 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대표적인 증상은 기침, 고열 그리고 호흡기관 문제 등이 있다. 증상 중 호흡기 문제는 위에서 잠깐 언급된 감염 취약계층에게 특히나 더 심하게 나타나곤 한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인들의 불안감 및 공포심이 악화하고 있다. 그중 전국 봉쇄령이 내려진 스페인과 이탈리아 국민들의 경우에는 받는 스트레스와 불안감의 정도가 더 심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런 상황일수록 공포심과 불안감을 이겨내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오늘의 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이겨내는 법에 관해 함께 알아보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이 사회에 미친 영향. 코로나 바이러스의 빠른 확산으로 전 세계가 공포에 빠졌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은 사재기, 차별 등 이기적인 행동의 원인으로 작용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자국민들의 외출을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국가까지 등장하고 있다. 봉쇄령 및 격리 조치는 사람 간의 바이러스 전파를 막는 것이 주목적이다. 사람들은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고 식자재 및 약 구매, 출근 등 꼭 필요한 상황에만 집 밖으로 나와야 한다. 자가 격리 시행으로 인해 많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다. 수많은 사람이 기차, 비행기 등 공공이동수단을 이용하여 고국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벌어지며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더욱 부추긴 결과를 낳았다. 또한 사재기 현상도 발생했는데 이 결과로 대다수의 대형마트가 며칠간 재고 부족에 시달렸다. 미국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로 총기를 구매하는 이들이 증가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 인간이 극도의 공포로 인해 하게 되는 행동들을 예측하는 것도 이해하는 것도 모두 쉽지 않다. 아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느끼는 불안감과 공포심을 효과적으로 다스리는 법을 알아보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긴장감, 공포심을 느끼거나 심지어는 공황 상태에 빠지는 이들이 늘고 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뉴스 및 정보들 때문에 다른 데에 신경을 돌릴 새가 없다는 점도 불안감 및 공포심 완화에 큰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증상과 조금이라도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면 자신도 코로나에 감염된 것인지 의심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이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증상을 부풀려 받아들이거나 잘못 이해해서 응급실을 방문하는 것도 이러한 사고방식 때문이다. 크게 바뀌어버린 일상과 모든 것을 집에서 해결해야 하는 불편함을 바로 받아들이고 적응하기란 쉽지 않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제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감정 관리하기. 가까이 살지 않는 가족, 친구 등 사랑하는 이들과 자주 연락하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포심을 이기도록 도와줄 것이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생각을 최대한 하지 않도록 노력하자. 현 상황에서 공포를 느끼지 않는 이는 없다. 공포심과 불안감을 받아들이는 것 또한 중요하다. 혼자 살고 있다면 가족과 친구들과 화상통화를 하며 소통을 이어가도록 하자. 가짜뉴스 구별하기. 모든 뉴스가 진실만을 말하지는 않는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만을 믿도록 하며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태도로 상황을 바라보도록 하자. 감염 증상 시 나타나는 증상을 인지하되 너무 집착하지는 말아야 한다. 위험에 대해 인지하고 있는 것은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지금 같은 상황에 적절한 태도이다. 하지만 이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된다. 감정을 잘 관리하고 현재의 상황을 잘 이겨내고 있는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자.